잘 있었어?
어색하게 잘 있었어.
너는 뭐 먹고 싶다고 자꾸 불러서 안
아, 나 엄마 밥 먹고 싶어가지고.
바로 코스트코로 달려갔어요. 엄마가 선택한 건 자반고등어.
김치 한 개 깔고 또 고등어 한 개 깔고 찌지 놓으면 고기 저리 가라야.
오.
김치찌개 먹자.
내가 조수. 나한테 시켜주세요.
네가 하면 오래 한다.
고등어 먹기 좋게 자르고
소독 한 번 안 해도 돼?
이게 소독 다 조금 절인 거야.
물로 가볍게 세척 완료.
그 다음에 김치 깔고 고등어 올리고 때려놓고 끝?
김치를 깔고 그 다음에 이거 한 치킨 넣고 설탕 갖고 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생고등어 같으면 간장을 부어야 돼. 이거는 절인 거라 간장은 안 부어도 되고 설탕만 좀 뿌려.
설탕 솔솔.
너무 쉬운데?
쉬워 그래.
파랑 그런 것도 넣어야 되잖아.
파 같은 것도 안 넣어도 돼. 양념이 다 들어갔고.
놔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박수방 주려고 한 거야.
아, 나.
된장을 물에 풀고
이게 된장을 넣으면 비린내가 덜 나.
잠기를 채워주면 끝.
음식을 할 때는 항상 세게 해놨다가 끓으면 아차라. 니는 부글부글 다 넘어가 엉망을 만들지 말고.
내가 언제 엄마 엉망을 했어?
그래가 이제 바글바글 끓이면 되고.
김치가 물렁해질 때까지 푹 끓이면 완성입니다요.
김치하고 다 먹어봐라.
한 입 앙 먹었는데
맛있어, 맛있어.
엄마도 한 입 드렸더니 대만족.
대박.
대박.